다니엘572 l후아유 2023년 7월 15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누가복음 18장 앞에 섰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아버지, 이 재판장이 나를 번거롭게 하니 하고 표현하였습니다. 못살게 굴었다는 얘기입니다. 저도 하나님께 못살게 굴겠습니다. 살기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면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24시간도 아버지 안에서, 말씀 안에서, 성령님 안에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